강아지가 쌀을 먹어도 될까요? 혹시 여러분도 개는 늑대에서 왔으니 고기만 먹어야 한다고 들어본 적 있나요? 오늘은 그 오해를 풀고 강아지와 쌀에 대한 모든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부. 쌀은 강아지에게 안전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쌀은 강아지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입니다. 수십 년 동안 시중의 사료와 간식에도 쌀은 꾸준히 포함되어 왔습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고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이 낮아 많은 수의사들이 권장하는 곡물이죠. 쌀은 곡물에 속합니다. 곡물은 벼, 보리, 귀리, 옥수수, 퀴노아처럼 풀에서 나오는 씨앗을 말합니다. 각 곡물은 영양 구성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퀴노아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보리는 섬유질이 많으며 옥수수도 필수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을 제공합니다. 쌀도 마찬가지로 고유의 영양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2부. 현미 대 흰쌀. 쌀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현미와 흰쌀이죠. 현미는 도정 과정을 최소화한 덕분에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흰쌀보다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하지만 섬유질이 많아 소화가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약한 강아지나 위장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면 흰쌀은 껍질과 눈을 벗겨낸 상태라 소화가 훨씬 쉽습니다. 설사나 위장염 같은 소화기 질환에서 회복 중인 강아지에게 좋죠. 조리 시간도 짧고 부드럽기 때문에 노령견이나 치아가 약한 반려견에게도 부담이 적습니다. 다만 흰쌀은 혈당 지수가 높아 혈당 변화를 크게 일으킬 수 있으니 당뇨나 비만이 있는 강아지라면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3부. 쌀의 영양적 장점. 쌀은 소화가 쉬운 탄수화물 공급원입니다. 에너지를 빠르게 채워주면서 위장에 큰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현미에는 마그네슘, 셀레늄, 비타민 B군 같은 미네랄이 들어있어 신진대사와 세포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은 장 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에 유리하죠. 그렇다고 무제한으로 줘도 되는 건 아닙니다. 쌀이 차지하는 칼로리는 하루 총 섭취 칼로리의 10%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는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고 장기적으로 비만이나 관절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4부. 개는 곡물을 먹으면 안 된다는 주장에 대하여 최근 몇 년 동안 그레인 프리, 즉 곡물 없는 사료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개는 늑대의 후손이므로 고기만 먹어야 한다고 믿지만 과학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수천 년 동안 인간과 함께 살아온 개들은 고기뿐 아니라 곡물과 식물성 음식도 소화할 수 있도록 진화했습니다. 실제로 과학자들은 전분과 지방을 분해하는 능력과 관련된 유전자 열개가 개에게 발달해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늑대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곡물을 소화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곡물이 강아지에게 해롭다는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오히려 일부 강아지는 곡물이 포함된 식단에서 더 건강하게 자랍니다. 5부. 쌀을 강아지에게 주는 방법. 쌀을 줄 때는 반드시 순수한 형태여야 합니다. 소금, 간장, 양념, 버터, 오일, 향신료 모두 금지입니다. 조리법은 간단합니다. 쌀 한 컵을 체에 담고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전분기를 제거합니다. 물 4컵과 함께 냄비에 넣고 20에서 30분간 끓입니다. 충분히 식힌 뒤 강아지 사료와 함께 소량 섞어줍니다. 특히 급성 설사나 장염 후 회복식으로 줄 때는 흰쌀죽 형태로 주면 좋습니다. 6부. 주의할 점. 알레르기가 있는 강아지는 처음에 소량만 주고 반응을 확인하세요. 당뇨, 비만, 췌장염이 있는 경우는 반드시 수의사와 상담 후 급여하세요. 강아지가 먹어서는 안 되는 양념, 마늘, 양파, 파 등과 함께 조리하면 안 됩니다. 갓 지은 뜨거운 밥은 화상을 입힐 수 있으니 반드시 식혀주세요. 결론적으로 쌀은 대부분의 강아지에게 안전하고 적절히 급여하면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곡물입니다. 중요한 건 양, 조리 방법, 개별 체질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우리 강아지가 건강하고 오래 살도록 식탁 위 작은 선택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강아지 건강과 먹거리 정보, 앞으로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